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명입니다.
퀸이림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정들고 펜션이라는 곳을 왔는데요. 지금도 들리듯이 강아지들이 아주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들고 펜션에서 이렇게 준비해준 음식 저희가 오늘 리뷰할 건데, 일단 쌈무가 좀 특이한 게 많아서 이거 쌈무 한번 오늘 쌈무 먹방으로 낙지, 탕탕이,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어, 그 다음에 딱새우, 그 다음에 뭐 막걸리, 그 다음에 일단은 거제도 이제 경상도권 오면 대선, 예, 제일 핫한 소주고요.
오늘 쌈무 먹방. 문어 딱새우. 밥막걸리.
또 고기 준비했거든요. 문어부터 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우와!
맛있겠다.
이거 무슨 소스가 발려있나?
맛있겠다.
일단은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가 되게 그거네.
문어가 원래 되게 비싸고 귀한 음식이잖아요, 사실.
되게 촉촉하지?
네.
산지에서 바로 잡아서 그런 건지,
원래 맞아. 제가 먹어본 것도 되게 딱딱하고 이런데 이거는 완전 야들야들.
원래 겉에가 되게 딱딱하고 그런데, 아,
<laughs> 아, 문어 너무 맛있다, 근데. 이게 살짝 식었는데도 엄청 촉촉하고
겉에가 조금 식어가지고 약간 좀 탱글탱글하게 더 만들어주는 것 같아.
더 맛있는 것 같아, 지금 이
자, 여기서 여기에는 어떤 음료?
소주.
소주! 아,
이거 쌈무 같은 거 뜯어서 같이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오늘 그냥 레몬 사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까부터 레몬을 계속 얘기하시는데, 자, 레몬 무쌈 한번 오픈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 아, 저작권. <laughs>
와,
야, 맛있겠다.
근데 냄새는 별론데요?
아, 그래요? 확 하다 바지에 다 쏟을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요. 제 바지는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요?
제 바지 쪽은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나와! 아이씨. 레몬 무쌈.
레몬 무쌈.
네, 한번 해서, 네.
예, 여러분이 먹어본 무쌈과는 조금 다른 레몬 무쌈.
레몬 무쌈으로 한번.
레몬 무쌈을 넣고 문어를 넣고 짜잔. 짜잔.
네. 네. 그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드시면 됩니다.
레몬이랑 안 어울리는 걸로. <laughs> 그쵸?
난 생각보다, 잠깐만.
그래요?
생각보다는 레몬이 약간 상큼해서 회랑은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니까 다
오히려 고기랑 나는 안 어울릴 것 같아. 자, 그럼 이번엔 딱새우.
딱새우.
탕탕이? 오케이, 딱새우.
딱새우.
네, 이거 아까 제가 배웠거든요.
어려워 보이던데.
아, 저 이거 먹어봤어요, 중국에서.
전문가신가?
아이, 그럼요.
<laughs>
네. 지금 방금 감독님 소리 지르는 거 봤어? 나 지금 깜짝 놀랐잖아. <laughs> 나 하려고 했거든? 아, 나,
혼났어, 혼났어.
죄송합니다. 좀 살짝 이렇게
오.
딱 하면 나오죠.
오.
맛있어.
무슨 맛이에요?
새우 맛이에요. 네, 새우 맛이고.
아. 딱 새우 맛?
네.
<laughs>
초장에다가 하나 먼저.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고 새우랑 게 랍스타랑 좀 가운데 있는 느낌?
오.
약간 그런 느낌? 어때요?
알이 안에 꽉 차 있네.
지금 철이어가지고 가장 좋다고 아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알이 있어가지고 그런지 되게 고소해요. 되게 고소하고 그냥 딱 새우 맛입니다.
되게 오동통통.
이 감독님이 좀 먹을 걸 해도 이렇게 좀 <laughs> 편한 걸 안 주시네. 저때 파인애플 <laughs> 때부터 그렇고. 이게 그리고 보통 내가 한번 까면 또 유림 씨도 이렇게 한번 까보겠다고 하거든요. 근데 절대 그런 게 없어요. 만지기 싫죠, 솔직히.
아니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손이 없어서.
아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손이 없어서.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손.
이제 나 이제 손에 침 발랐어. 이제 뭐 해달라고 하면 난 그냥 몰라, 나는.
새우랑 진짜 좀 다른 맛이 있는.
새우랑은 좀 다르고, 그러면서 랍스타 좀 식감도 있고.
신기해. 짠.
이번엔 기름장에 한번.
초장에 한번.
하필 또 골라도 알이 없는 놈을 골랐네. 근데 맛있다. 아, 알이 없으니까 되게 부드럽네.
그러니까 알이랑 이거를 분리해서 따로 먹어도 나눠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처음 먹었을 때랑 아까 살만 살짝 먹었을 때랑 맛이 다르더라고요.
네. 이거 낙지 탕탕이는 내가 뭐 정확하게 이게 막 뭐 그런 걸 몰라가지고
네. 바꿔볼까요? 낙지탕탕이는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기름장 같은 거랑 생강 주신 것 같거든요.
처음이어서. 아, 일단은 섞어야겠죠? 어? 쟤 살아있는 거네? 섞어요?
No, no.
섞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몰라서 그래요.
섞어도 되는데
네. 아, 정색은 하지 마시고. <laughs>
잠시 나도 고민하는 표정이었어.
아니, 밥만 섞으면 되지 뭐.
굉장히 네 말도 옳고 내 말도 옳다.
밥만 섞으면 되지.
생강 아니에요? 맛있어. <laughs>
자, 그럼 여기에 어울리는 거는 또 소주겠죠?
이제는 막걸리라고 하고 싶은데.
아니, 저는 그냥 막걸리 먹을 거예요. 소주 드세요. <laughs> 저 막걸리 먹고 싶어서. 자, 막걸리는 이렇게 살짝 흔들어서. 이게 따는 방법이 있어.
막걸리.
근데 이걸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딱 따면 칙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옆에를 좀 쳐줘요. 이렇게 하면은 기포가 안 올라옵니다.
오, 고수다, 고수. 알밤 막걸리.
네, 밥 막걸리입니다. 걸립니다.
애를 왜 덜 얼렀어? 잘 좀 얼르지.
자,
무서운 애야.
근데 이거 색깔이 되게 좋다. 지금 되게 보시면은 약간 바나나 우유 같은데, 아, 진짜 막걸리는 옳다.
바나나 우유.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여기에 탕탕이를 넣고, 이 낙지는 한국 분들은 되게 다들 좋아하시는 거여서 낙지를 엄청 많이 주셔서 <laughs> 서울에서는 이렇게 낙지 먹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사실. 비싸기도 비싸고.
맞아, 맞아, 맞아.
여기에다가는 뭐 쌈무 뭐 드시나요?
와사비 쌈무 가볼까요?
와사비 쌈무? 오케이! 오케이. 난 얘가 제일 궁금했어, 사실. 오픈하시죠.
내가 집도하지.
네, 선생님.
여기 뜯는 곳이라고 약간
이게 뭐 많이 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왜 국물을 많이 주냐고.
국물도 없는 것보단 낫지.
그럼 탕탕이를 와사비 쌈무에?
네, 이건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네.
회랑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회랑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와사비는 어차피 낙지랑 많이 먹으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무조건.
탕탕이 맛있어요. <clears throat> 솔직히 여기 먹은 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문어예요.
문어. 난 솔직히 딱새우.
저는 문어. 왜냐면 이 다 맛있고 또 이제 철이니까 지금만 먹을 수 있어서 확실히 무조건 먹고 싶은데 부드러워가지고.
네. 네. 아, 그러니까 부드러운데 탱탱해.
그니까.
부드러운데 탱탱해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딱새우는 사실 이런 데 아니면은 좀 이런 느낌이 안 날 것 같아. 좀.
그거는 맞아.
네. 기다리는 도중에 돼지갈비가 왔습니다. 돼지갈비 제가 직접 구웠고요. 육안상으로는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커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와, 모락모락 그냥 살벌하죠?
김 모락모락. 야, 때깔이 그냥. 너무 맛있겠다. 야, 너무 잘 익었네.
아, 야, 진짜 이거 맛있겠다. 아, 내가 구워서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제가 아까 전에 토치로 겉에를 싹 해서 일단 겉에가 좀 살짝 바삭해. 일반 양념감이랑 틀려. 이쯤 되면은 아, 진짜 잘 구웠네요. 이 정도 한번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잘 구우셨네요.
네. <laughs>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거 새로운 쌈무.
아니, 내가 해볼게.
와! <laughs> 나 이럴 것 같았어. 나 이럴 것 같았어.
아, 깻잎 향이 기가 막히네.
어디선가 날아온? 이 넉넉한 마음은 알겠는데 너무 넉넉했다.
그냥 깻잎이랑 무를 많이 넣어주세요. 오, 이건 좀 특이하다, 근데. 그지?
깻잎이 안에 들어있네.
오.
오.
아니, 어쩐지 내가 손에 냄새 맡았는데 깻잎 향이.
음.
그다음에 한번 먹어볼게요. 개인적으로 난 이게 제일 좋은데?
음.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다.
음.
무랑 깻잎의 그 조화도 되게 좋고, 무 씹는 맛이랑 깻잎의 향이랑 이런 게 종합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이게 제일 맛있네.
네.
음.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여기에 잘 어울리는 건 뭐예요, 음료?
되게 잘 어울린다. 소주.
소주? 네. 그럼 자, 한 잔.
이거 깻잎 너무 맛있다.
깻잎 진짜 맛있다. 아, 먹으면. 근데 대선 소주도 되게 괜찮네. 먹다 보니까.
제가 소주 맛을 엄청 잘하는 건 아니긴 한데
아까 잘 아신다면서요. 처럼 얘기하시더니.
저는 소주 잘 모르는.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거제도 와가지고 정말 재밌는 추억 쌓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럼 끝!
안녕.
안녕!